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어제까지 HACCP 교육을 마쳤고요. 3일 24시간, 하루 8시간씩 교육을 받았습니다. 원래 대표자는 4시간만 받으면 되는데요. 일단 저는 거래처도 없고 직원도 없기 때문에 <laughs> 한 번만 좀 도와주십시오. 그 HACCP 팀장 교육, 종업원 교육을 24시간을 이수해야만 HACCP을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HACCP 컨설팅 하시는 분하고 같이 하고 있고요. 또 나중에 또 변경을 해야 되니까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리로 대출 받는 방법, 지원 받는 방법, 한시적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내년까지 이어질 수도 있고 시기에 맞는 거를 찾으셔가지고 지원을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. 한 번만 좀 도와주십시오.
꼬기공장.
시설 개선 자금 지원 사업이라고 HACCP에 소요되는 위생 장비, 뭐 구획, 천장, 바닥 요런데 2천만 원 이상 사용하면 1천만 원을 지원을 받습니다. 여기 다운받아 보시면 이렇게 지원 범위, 뭐 언제까지 사업을 하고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생산 설비, 창고 시설, 기계 이런 것들은 지원이 안 되니까 기술 지원이 있습니다. 이렇게 무료로 무상으로 기술 지원을 하고 있다니까요. 신청서가 있으니까 신청서 작성해 가지고 이것도 무료로. 제가 속해 있는 인천시에서는 그 인천시 식품산업 육성지원센터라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HACCP 컨설팅을 무료로 받을 수 있거든요. 전화해서 문의해 보니까 최대 3회 정도 이렇게 나와서 실사를 나와서 이렇게 지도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
지원 신청을 했는데 너무 많이 밀려 있다 보니까 한 달 정도 대기 기간이 있더라고요. 지원을 받으시려면 미리미리 움직이셔서 일정을 맞추셔야 됩니다. 또 하나는 AT 식품 기업 지원 관리 시스템이라고 이 페이지에 들어가면 자료실에 지원사업 가이드북이 있습니다. 4페이지 정도에 보면은 소규모 스마트 신규 인증 및 연장 심사 지도 뭐 이렇게 있고요. 1대1 매칭 현장 지도, 일반 기업은 5회, 우대 기업은 8회 이런 식으로 있고요. 또 자부담금이 또 조금 있습니다. 또 이런 지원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알아보시는 것도 도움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중소기업 육성자금, 뭐 지원 이런 거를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. 인천 서구에 이렇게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 계획이라고 있더라고요. 보험료 지원, 협약 보증 지원, 재해기금 자금 뭐 이런 게 지원하는 게 있는데 쭉 한번 보니까 저랑 해당되는 게 산단 지식산업센터 입주기업 그리고 10억 원, 뭐 0.5% 이자를 지원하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있고요. 서구 식품대출, 인천광역시 서구 식품대출이라고 이렇게 쳐보면 이렇게 식품위생 요 카테고리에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식품진흥기금 융자사업이라고 있어요. 해썹 적용업소 뭐 이런 시설 개선 자금을 대출해 주는데 대출금리가 1%밖에 안 돼요. 신청 방법은 요렇게 있고요.
꼬기공장.